신부님 안녕하세요. 신랑님 안녕하세요. 어, 눈썹이 엄청 멋있어졌는데요?
나 들어갈게. 전 아닙니다.
아니요, 아니, 아니, 아니 누군지 알아요. 저 위례 예수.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아니야, 친구가.
친구분
여기 어디 지금 들어갔어요.
아, 들어가셨어요?
왜 어떻게
저희가 사진 찍을 때 조금 돌려야 돼가지고.
야, 어, 차 돌려야 돼.
오신대요? <laughs> 축하드립니다, 신랑님.
감사합니다.
어, 친구분 할 거 많아요. 네. 신랑이 옆에 딱 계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같이 가셔서 사진 같이 찍으시면 되거든요.
아, 지금이요?
네.
저 혼자요?
네? 아니, 아니, 아니. 같이 신부님이랑. 네. 빨리 끝내고 싶으시죠?
네, 아,
거기까지는 안 나올 거고. 네네네. 사진 안.
아니, 무슨 좋아요? 강남 사모님한테.
오케이. 네, 들어갈게요.
제 정신없죠? 그죠? <laughs>
자, 신랑님 조금 더 행복해야 돼요. 자, 다시 하나 둘. 자, 살짝 떨어지면서 빵 터질게요. 까르르. 자, 행복하게. 오케이. 네, 잘하셨고요.
자, 우리 네.
쟤는 따로 시켜요.
누구? 세훈님인가요?
따로 한대.
세훈님이세요? 아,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네. 자, 우리 돌아가면서 네? 뭐 했다고요?
일단
아, 홍명훈 감독님 오셨어요? 어, 네. 우리 돌아가면서 자기소개 좀 먼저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 난 유선이.
안녕, 난 현지.
안녕, 나 세원이.
자, 우리 현지님부터. 자, 우리 현지님 오늘 역할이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네, 어떤 역할을 하시는지 말씀해 주시겠어요?
아, 저는 가방순이 역할을 맡았습니다.
네. 그리고 신부님은 언제적부터 친구신 거죠?
아, 저는 성민이랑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까지 같이 나왔습니다.
네, 저는 초, 초등학교부터 대학교까지 이렇게 같이 가신 분을 거의 처음 봤어요.
네.
우리 어렸을 때 우리 신부님 어떠셨던 분인지 좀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신부님 어떠셨던 분이에요? 네.
잠시만요. 뭐라고요? 나 너무 <laughs> 너무 긴장돼서 말을 못하겠어.
어떠셨던 분인데?
아, 네. 편하게 얘기해 주세요. 아, 그러면은 우리 유선님부터 할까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유선님.
저는 고등학교 친구입니다.
아, 네, 들었습니다. 유선님, 그 현진님이랑 오늘 신부님이 고등학교 때 이제 그 친구였던 걸 알고 계셨죠? 그 두 분을 처음 봤을 때 좀 어떠셨어요?
네네네. 현지랑 성민이를 처음 봤을 때, 아, 뭐 저런 애들이 다 있지? 약간 이런. <laughs> 저를 저 두 자리에서 저를 가만히 둘 다 쳐다보고 있었어요.
왜요, 왜? 아, 그래서 기분이 별로 안 좋으셨어요?
아니요, 좋았어요. 쟤네 날 친구로 영입하고 싶구나.
아, 그렇구나.
<laughs>
제가 알기로는 그 수많은 동아리 중에서 탁구부를 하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에피소드 같은 게 있으면 좀 얘기해 주실 수 있어요?
에피소드가 뭐 있죠? 얘 기억력이 좋아서.
그 여유로웠잖아요.
네.
그래서 그 탈의실에서 막 치킨도 시켜 먹고.
아, 그쵸, 그쵸. 거기가 탈의실이 저희의 이제 아지트 공간이어가지고 <laughs> 맨날 출석 체크만 하고 이제 가가지고 그냥 먹고 막 이렇게 땡땡이 쳤다. 이 말씀을 듣고 싶으신 건가요?
근데 그게 학교에서 사실 가능한 건지 제가 좀 궁금하긴 하거든요.
성민이가 유도를 했어요.
아,
성민이가 여기 먹지 않을래? 이래서 저희가 같이 따라간.
신부님 탓이다.
네, 신부님 탓이죠. 저 아무것도 몰라요. 맞지? 아, 조용히 좀 해라.
자, 우리 긴장 풀리셨어요? Nope. 아, 뭐, 알겠습니다. 세원님, 지금 직, 직업이 뭐죠?
네. 저요? 저 공무원이요.
제가 듣기로는 그 신부님을 포함한 우리 옆에 계신 친구분들이 시험 준비하는데 막 찾아오고 그러셨다고 하던데, 공부 못하게.
아, 맞다. 한번 도서관에서 찾아왔었어요.
예, 그때 어떤 감정이었어요?
근데 진짜 짜증났어요. <laughs> 나 몰카 찍고 이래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이제 도서관뿐만 아니라 막 집 앞에도 막 몰래 찾아가 있고.
네. 아, 그때도 진짜 짜증났어요. 새벽에 택시 타고 가가지고 나 다음날 공부해야 되는데 방해하고. 니 때문에 한 번 떨어 더 떨어졌을 거다.
긴장 다 풀리셨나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우리 어렸을 때 우리 신부님 어떠셨던 분인지 좀 얘기해 주세요.
아, 서윤, 성민이는 항상 저한테 배려하고 <laughs> 배려하고 저를 위해주고 저를 위해 나서주는 친구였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우리 고등학교 면접을 보셨잖아요.
네.
합격을 안 했는데 막 둘이 면접 보고 나와서 아, 우리 이거 합격이다 무조건 막 그렇게 하셨는데 떨어져가지고
아, 아, 네, 어디인지 알겠습니다. 네네네.
<laughs> 네, 그때 왜 합격하다고, 합격하셨다고 생각하신 거예요?
그래, 저희가 잘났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laughs>
그 제가 또 이십 대 때는 클럽도 많이 가고 헌팅도 많이 하고 그랬다고 하시던데 그렇게 열심히 살았던 이유가 뭐예요?
네. 아, 한 번 사는 인생이기 때문에 그렇게 <laughs> 살고 싶었습니다.
자, 카메라 보시고요. 오케이. 자, 하나, 둘, 카메라 보셔야 돼요. 신부님도 이번엔 오케이, 양손으로 잡으시고 하나, 둘. 한 번 더요. 자, 하나, 둘. 아래도 받쳐주세요. <laughs> 어린 쪽 살짝 돌리세요. 오케이. 자, 카메라 하나.
아버님 이렇게 딸 결혼하는 모습이 좀 어떠세요?
해야 돼요.
좋으세요, 아버님?
좋죠.
<laughs> 아버님, 따님이랑 무슨 내기 하셨다면서요? <laughs> 오늘 좀 내기 이기실 것 같으세요?
바라보시고.
자신 없는데.
<laughs>
자, 하나, 하나, 둘. 네, 친구분들 찍어요. 이제는 자연스럽게 찍으면 돼요.
많이 힘들어 보이네요, 신부님.
자, 저희 하신 분들 안으로 들어오세요.
괜찮으세요?
촬영 도와드릴게요.
두 분 각각 소개 좀 해주세요.
어, 저는 현우랑 오래된 친구 노유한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이제 어떻게 하지?
현, 남, 남편이.
남편 남편 때문에 아 남편 때문에 이제 둘 다 같이 소개받아서 친해졌어요. <laughs>
네, 우리 유한님.
네, 네,
중학교 때 잠깐 둘이 함께한 시간을 하고 엄청 짧았다 그러더라고요, 그 시간이.
네, 네, 맞아요. 예.
근데 이렇게 친해지게 된 이유가 어떻게 됐다고 생각하세요?
어, 제가 많이 신경을 썼죠. 저 친구는 <laughs> 신경을 안 썼는데, <laughs> 예. 제, 음, 제가, 예, 연락도 근데 자주 하고 하다 보니까, 예, 서로,
축구를 잘하셨나 봐요, 우리 친구분도.
아, 저는 그렇게 잘하진 않았어요.
왜냐면 신랑님이 축구를 잘하는 친구들을 좋아했다 그러더라고요.
아, 그, 아, 그럼 제가 조금 잘 찾나 봅니다. <laughs>
두 분, 두 분 중에 누가 더 잘하셨어요?
어, 솔직히 제가 좀 더 잘했던 것 같아요. 네.
지금 우리 모임에서 보드게임을 하시잖아요.
네네.
보드게임은 누가 제일 잘하나요?
그것도, 그것도 제가 제일 잘하는 것 같아요.
중학교 때 우리 신랑님 어떠셨던 분인지 좀 얘기해 주실 수 있어요?
어, 되게 착했어요. 그냥 착하고, 예, 배려심도 많았고, 예, 그냥 사실 친구 말도 잘 듣고, 예, <laughs> 순박한 친구였습니다.
순박한 친구. <laughs> 자, 우리 미주님. 두 분을 많이 만나셨다 그러더라고요. 게임도 같이 하시고. 지- 옆에서 지켜보셨을 때 좀 어떠셨어요?
어, 게임할 때는 둘이 잘 지내다가도 게임할 때는 서로 또 티격태격 할 때도 있는데 <laughs> 그래도 잘 지- 하는 것 같아요. <laughs>
지금 두 분 결혼 생활 하시면서 팁이 있으면 좀 하나 좀 얘기해 주세요.
어, 남편이 무조건 잘 참아야 될 것 같아요. 잘 참아야 될 것 같아요. 이해해주고.
네. <laughs> 그러면은 싸울 일도?
없죠. 네.
아까 제가 뭐 팁 하나 말씀드리려고 했더니 마이크를 뺏으려고 하셨어요.
아, 네네.
네, 그 팁 좀 하나 그러면 생각하시는 팁 좀 하나 얘기해 주세요.
어, 일단은 뭐 돌이킬 수 없는 실수는 이미 한 것 같고, 예, 이제 <laughs> 해야 될 거면 이제 항상 서윤이한테 거슬리지 않게 그냥 인내하면서 잘 살길 바랄게.
네, 그럼 돌이킬 수 없는 실수는 어떤 걸 말씀하시는 거죠?
어, 돌이킬 수 없는 실수는, 그러니까 그 상황에 이제 판단을 잘못한 것 같아요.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저는 신랑 측 동생 강민성이라고 합니다.
지금 몇 살 차이 나시는 거죠?
형이랑 네 살 차이 나요.
우리 어렸을 때는 어떤 형이었는지 좀 얘기해 주실 수 있어요?
어렸을 때는 근데 무섭긴 했었는데 이제 제가 뭐 시비가 붙거나 하면은 바로 자전거 타고 와서 저를 도와주는 그런 형이었어요.
아, 이거 밖에서 지켜주셨다.
네네.
우리 동생분한테 그렇게 잘해주시던가요? 우리 형이 우리 동생분한테 잘해줬어요?
네, 잘해주, 잘해줬어요. 네, 잘해줬어요.
어, 그 제가 듣기로는 우리 동생분이 어렸을 때 그 눈치가 빨라가지고 우리 둘이 같이 혼날 때 막 옆에서 막 그런 거 어떤 에피소드 있는지 좀 얘기해 줄 수 있어요?
네. 아, 그쵸. 아, 이제 형이 고집이 좀 세서 이제 엄마한테 혼날 때 저는 옆에서 막 청소하고 있고 막 이불 안에 숨어 있고 그랬었어요.
왜 그러셨던 거예요? 왜 갑자기 물티슈를 빼서 청소하고 왜 그러셨던 거예요?
아, 제가 너- 저까지 이제 불똥이 튀면 안 되니까 이제 저라도 잘해야지 좀 빨리 끝나고 그러니까. 네.
그 들어보니까 운동도 같이 하셨다고 하시던데 그 두 분은 누가 더 이렇게 실력적으로 좀 더 뛰어나시다고 생각하시나요?
네. 그래도 실력적으로는 제가 더 나은 것 같아요. <laughs>
<laughs> 그럼 우리 형의 장점은 뭐예요?
운동 선수로서의 장점은 그냥 열심히 하는. <laughs> 네.
지금 제가 친분이 친구분 몇 분 인터뷰했는데 다들 신랑님이 아깝다고 로또라고 막 그러시더라고요. 제가 누구라고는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 왜 다들 그렇게 얘기하시는지. 그분 친구분들이요? 예, 얘기, 이름이 안 여쭤봤어요. 근데 몇 분이 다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왜 다 그렇게 했어요? 신부님 친구분들 중에서 이분들만 있어요. 일단 먼저 본인 소개부터 좀 해주세요.
어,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우 대학교 동창, 예, 그리고 제일 친한 베스트 프렌드라고 아니라고 할 수 있는, 네, 박정래라는 친구입니다.
오늘 무슨 역할이 있으셨던데 뭐 하셨죠?
아, 오늘 대리운전 기사 역할을 담당했습니다.
그거를 왜 우리 정래님한테 맡긴 것 같으세요?
어, 제가 운전을 제일 잘합니다. 네.
근데 제가 듣기로는 안 올까봐 어제 거기 친구 집은 집에서 잤다고 그러던데 왜 그런 좀 경력이 좀 있으신 건가요?
네. 아, 맞아요. 어, 어, 현우가 항상 많이 기다려 주어서 제가 좀 일정을 자주자주 까먹는 스타일인데 현우가 좀 기다려주고 이러는데 오늘은 또 되게 중요한 날이니까, 예, 유독 저를 모시고 가겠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네. 어, 우리 대학교 때 신랑님과의 관계는 좀 어떠셨어요?
대학교 때 뭐 싸우는 것도 많이 싸우고 싸우다가 또 친해지고 그랬죠. 네, 그랬습니다.
그 운동을 두 분 다 하시다가 거의 비슷한 시기에 그만두셨다고 하시던데 좀 신랑님의 영향이 좀 있었나요?
네. 아, 아, 둘 다 성향이 노는 걸 좀 좋아했던 것 같아요. 예. 게임하고 뭐 같이 즐거운 시간, 좀 재밌는 날을 많이 보내서 어떻게 하다 보니까 둘 다 같이 그만두게 됐네요.
<laughs> 그리고 제가 잠깐 듣기로는 정례님 우리 부모님이 신랑님을 별로 안 좋아하신다고 하시던데 그게 맞나요?
어, 아빠가 현우가 말을 너무 안 듣고 맨날 막 밤마다 불러대니까 아빠가 좀 안 좋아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그 운동은 대학교 때 누가 더 잘하셨어요?
둘 다 못했습니다.
그럼 게임은 누가 더 잘하시나요?
둘 다 못합니다. 게임도.
제가 몇 분 친구분 만나봤는데 제가 운동 누가 더 잘했냐 여쭤보면 다 본인들이 더 잘했다 그러더라고요.
누가요?
아, 친구분들이 다 그러던데 게임은 더 잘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럴 리가 없는데.
<laughs> 너무 어렵죠?
다시 다시 이렇게 들어가.
어머님 떨리진 않으세요?
조금 조금 떨려요.
떨 조금 떨리세요? 우리 어머님은요? 하나도 안 떨려요? 어, 네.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잘. 네, 화이팅 하세요.
예, 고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신랑 강현우 군과 신부 문성민 양의 결혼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님들께서 입장하실 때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 네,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The sky is so pretty right now. I wonder if your pretty eyes asleep. I need a good love.
오늘 누구보다 멋지고 듬직한 신랑이 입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특별히 신랑과 신랑의 아버님께서 함께 입장하실 텐데요. 신랑 입장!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Senseless, with no direction.
하객 여러분께서는 다시 한번 뒤를 돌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신부 입장.
And I need to get out,
여러분 따뜻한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And you could find another victim. It's not your fault I feel this way. Senseless, no direction.
In a couple years, and a little more gray, we'll stop dreaming about each other. It's no one's fault, we'll find a way to get senseless for one another. Yeah, we'll get senseless
네, 주인공이
for each other.
진심과 정성을 담아서
Where do you go when the lights are turning off? Where do you go when your hopes are falling from the windows? Where do you go when it feels like you'll never be enough?
상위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로하고 함께 있을 때는 웃음과 사랑이 넘치는 가정하면서 지혜롭게 살아가는 부부가 되길 바랄게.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셔서 천천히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사. 네, 어머니 아버님 일어나셔서 신랑 신부 번갈아서 한 번씩 안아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어머니 아버님께서 신랑 신부 한 번씩 안아주세요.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신랑 신부 남편 한 번씩 안아주셨습니다. 자, 신랑 신부 참석해주신 하객 내빈 여러분께 인사. 신랑 신부 행진!
Hey, Missus Claus, this one's for you. Tell me, sweet mama, what's I gotta do? I'm tired of pretending it's just who I am. Come on, Missus Claus, let me be your man.
둘, 셋!
I quit shaving, wear a cap in my hair.
어머니 아버님 우셨어요? 그 이십만 원 드려야겠는데요?
왜 이렇게 좋아하셨어요? 우리 친구분 축하하실 때.
아, 너무 잘해갖고.
아, 너무 잘해갖고? 아, 본인 소개 좀 먼저 좀 해주세요.
아, 네. 저는 그 신랑 강현우 군의 십사 년 지기 친구 김노엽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본인의 축하 점수를 준다면 몇 점을 주시고 싶으세요?
아, 한 사십 점 정도밖에 안 된 것 같습니다. 근데 목이 계속 안 좋아가지고 일 때문에 그래.
지금 신랑님이랑은 언제적 친구신 거죠?
저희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만나서 네, 지금까지 쭉 이어오고 있습니다. 네.
그 학창 시절에 운동은 누가 더 잘하시던가요?
운동은 제가 조금 더 잘했던 것 같습니다. 예.
그렇다면 누가 더 여자들한테 인기가 더 많으셨어요?
아, 제가 좀 더 많지 않았나.
아, <laughs> 우리 신랑님보다?
네.
도대체 신랑님은 고등학교 때 어떠셨던 분인가요?
재밌는 친구였죠. 재밌는 친구. 네.
운동은 잘 못하고 인기는
운동 잘 못하고 인기는 없지만 재밌는 친구. 네.
자, 뒤에 계신 아버님들 너무 무서워요. 자, 환하게 웃으면서. 자, 하나, 둘. 자, 우리 아버님도 착륙하시고.
어, 아버님 좀 다정해요. 이렇게 막 닦아주고요. 좋으시겠어요. 다정한 며느리 들어와서.
그럼요, 당연히 좋죠.
<laughs>
딸인데. 신랑님 얼굴 안쪽으로 조금만. 오케이. 자, 마지막 하나, 둘. 자, 정면 보시고. 자, 마지막. 아버님 치아 보여도 괜찮아요. 치아 보기 활짝. 자, 마지막. 자, 지금 좋아요. 자, 마지막 하나, 둘. 또 내려와 주세요. 오케이. 자, 하나. 들어주세요. 오케이. 자, 카메라. 자, 하나, 둘.
본인 소개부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현우랑 중학교 때부터 지금 한 십 년 넘게 어, 친한 친구인 배석훈이라고 합니다.
지금 하시는 일이 어떻게 되시죠?
어, 저는 지금 중학교에서 체육교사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아, 네. 선생님 하고 계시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중학교 때 석훈님은 친구들한테 어떤 사람이었는지 좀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 저는 친구들한테 조금 짓궂은 장난을 좀 많이 치는 친구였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친구들한테는 좀 장난기 많은 그런 친구로 기억이 될 것 같아요.
우리 가르치는 학생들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
어, 저 같은 그런 장난을 치면서 친구들끼리 이렇게 싸움으로 혹은 갈등으로 좀 번지니까 좀 저같이 되지 않기 위해서 제가 그런 경험으로 아이들을 많이 그 지도하고 가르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우리 중학교 때 우리 신랑님은 어떠셨던 분인지 좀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 현우 같은 경우는 너무나 착하고 또 친구 같은 그런 친구였어서 어, 제가 힘들 때나 뭐 즐거울 때나 많이 옆에서 도움을 많이 받았던 친구입니다.
아, 제가 알기로는 두 분 다 운동을 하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 누가 더 운동을 좀 잘하던가요?
어, 그거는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그건 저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laughs> 네.
오케이. 아래로 조금만 내리고요. 오케이.
축하드립니다, 아버님.
예, 감사합니다.
네, 아버님 우리 어렸을 때 어떤 아들이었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우리 아들이요, 어렸을 때부터 아주 개구장이고 또 엄마 아빠 말씀 잘 듣고 아주 착한 그런 아들이었습니다.
아까 잠깐 여쭤봤는데 우리 며느리 자랑 좀 좀 해주시겠어요, 아버님?
우리 며느리요, 저희가 아들만 둘인데 어, 우리 며느리를 봐서 이제 완전 딸 같은 그런 며느리인데 너무 살갑게 너무 엄마나 아빠한테 너무 잘해줘서 너무 고맙고 감사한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예.
제가 듣기로는 이제 아버님이 우리 축구 선수 생활을 하셔가지고 이게 지방을 많이 돌아다니시고 우리 아드님도 좀 그렇다고 하셔, 하시더라고요.
예. 예.
근데 그런 거에 대한 좀 미안함 이런 것도 있으세요, 아버님?
너무 미안하죠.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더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발판을 마련해 줬어야 되는데 그런 거를 잘 못 해주고 이제 제가 그때는 이제 또 선수였다 보니까 제가 하기가 더, 더 이제 더 이제 바빴고, 어, 우리 애를 케어를 못한 게 지금도 너무 한이 되고 너무 후회스럽고 너무 우리 큰애한테 미안한 마음 갖고 있습니다. 예.
어머님 마이크 한번 잡아주시고요. 어머님이 바라봤던 우리 아들은 어떤 아들이었는지 좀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 저희 우리 현우는 음, 그러니까 아빠가 이제 집을 자주 비우고 하는데 아들이지만 좀 의지도 되고 또 말썽도 많이 펴가지고 속도 썩였지만 그래도 항상 엄마 말 잘 듣고 대든 적 한 번도 없는 정말 착하고 너무 자랑스러운 아들이에요.
건강하게 잘 자라준 우리 아들 오늘 결혼하는 모습 보니까 좀 어떠세요, 아버님?
어, 제가 좀 자꾸 뭉클해요. <laughs> 뭉클하고 자랑스럽고 또 서윤이가 정말 너무 싹싹하고 너무 예쁘게 딱 처음 봤을 때부터 그렇게 해가지고 정말 너무 며느리를 잘 얻었어요. 그래서 정말 너무 흐뭇해요, 보면은.
어머니 안녕하세요. 축하드립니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자, 우리 어렸을 때 어떤 딸이었는지 좀 얘기해 주실래요?
어, 우리 딸은요, 울지 않는 딸. 안 울고 밥을 늦게 줘도 안 울고 아기 때부터 낯도 안 가리고 그리고 동네 사람들이 애를 다 봐줬어요. 그 육 개월 때 제가 장사를 시작했는데 그때부터 뭐 사람들 다 잘 따라다니면서 낯 안 가리니까 이 사람 저 사람 애 다 봐주고 편하게 키웠어요. 그리고 결혼할 때까지도 애 한 번도 안 먹이고 그래 키웠어요.
그렇게 건강하게 잘 자라주는 딸이 오늘 결혼하는 모습 보니까 좀 어떠세요, 어머니?
너무 건강해갖고 <laughs> 진짜 너무 건강하고 건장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뭐 그래도 시원섭섭합니다.
사위 자랑 좀 해주세요, 어머니.
우리 사위는요, 어, 잘해요. 잘하고 제가 보니까 우리 딸한테 잘하고 그리고 저희 남편한테, 지금 장인한테도 잘하고 저한테도 잘하고 둘 다 착하더라고요.
일 등, 일 등이네요. 일 등 사위감.
아, 신랑이 일 등, 내 신랑이 일 등이고 사위는 이 등이죠.
아, 해주시네.
아.
아버님 한 번만 주세요. 아버님, 오늘 이십만 원 뭐 입금 바로 하실 건가요?
예. 아니, 생각해보고 생각해봐야지.
네? <laughs> 아버님 보니까 외동딸이잖아요. 좀 특별했을 것 같아요.
예.
태어났을 때. 좀 어떠셨어요, 거기?
특별? 글쎄 뭐 큰 사고를 안 치니까 특별한 게 뭐 있었나? 무나 무난했지. 어. 무난하게 그냥 착한 딸.
근데 오늘 아버님 왜 이렇게 눈물을 보여주신 거예요?
아, 눈물 흘린 게 아니고 아까 그때 잠시 짠하더라고.
그러니까 어쨌든 <laughs> 휴지로 닦긴 닦으셨잖아요, 아버님. 제가 봤는데요. <laughs>
한 몇 방울 나기는 났었는데 뭐 울 정도는 아니고 섭섭하죠.
아, 섭섭해서. 어쨌든 결혼하고 처 이제 나가서 서울에서 멀리, 어떻게 보면 좀 멀리 떨어져 살게 되는 건데 기분이 좀 어떠세요, 아버님?
아, 그 뭐
나는 신난데? 나는 신나요. 아, 난 서울 여행 자주 하겠다. 부산에서 그치?
<laughs> 아버님.
글쎄 뭐 이게 말로 이거 표현할 수 있을 게 이게 표현이 잘 안 되죠. 그냥 뭐 시원섭섭하다고 그 사람들 다 얘기를 하지만 그래도 허전하고 뭐 좀 아까운 것도 있고. 근데 이제 둘이서 이제 잘 살아야죠.
자, 일단 두 분 축하드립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좀 더 붙어주세요, 근데.
저희 살쪄가지고 안 붙여.
제가 알기로는 이제 신랑님이 이 좀 전학을 많이 다니셨잖아요.
네.
오, 지역을 많이 옮기시고.
네, 네. 네, 맞아요.
그랬는데 이제 어쨌든 중학교에서 만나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근데 어찌 이게 계속 이 두 분은 이렇게 관계가 유지될 수 있었는지 좀 궁금하긴 해요.
처음에 진짜 친하게 지나, 지내고 서로 뭔가 여사친 남사친 이런 생각 없이 지내다가 그러다가 <laughs> 이러쿵저러쿵 그렇게 그냥 좀 계속 그래도 연락하면서 웃기 서로 좀 웃기고 이제 개그 코드가 맞으니까 연락하고 계속 지냈던 것 같아요.
아, 알겠습니다. <laughs> 뭐 그런 걸로 시, 네, 신랑님. 어, 어쨌든 바쁘셔가지고 신혼여행을 뭐 국내로 가시게 됐는데 좀 신부님한테 좀 미안한 마음이 있는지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사실 미안한 거는 잘 모르겠는데 제주도 안 가봤다고 하니까 한 번쯤은 제주도 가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생각을 해서 제가 이제 골랐습니다.
어떻게 그러면 마지막으로 신부님한테 잘 살자고 좀 한 말씀 해주실 거 있으면 해주세요.
어, 앞으로 싸우지만 말고 재밌게 살자.
그래. 우리 잘 살게. 요. <laughs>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하자.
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화이팅!